지난 시간에 과제로 내어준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어, 먼저 제가 화성 기입은 해놨어요. 도니까 일 도가 되겠죠. 자, 여러분들 지금 다들 잘 풀고 계신데 어, 지금 둘째 주까지 했기 때문에 병행이라든지 삼음을 중복한다든지 하는 것, 틀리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에요. 그래서 어, 아마 음, 끝까지 그 부분은 한두 개씩 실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편안하게 보세요. 그리고 어, 병행이 걸리지 않게 하는 방법을 제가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베이스 문제 진행을 한번 보세요. 일 도에서 삼 도 도, 미 가니까 지금 상행을 하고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도, 미, 라까지 계속 지금 상행을 하고 있죠. 이럴 경우에 어, 소프라노 문제를 같은 방향으로 올라가 버리게 되면은 당연히 병행 오 도나 팔 도가 걸릴 확률이 많겠죠. 이럴 때는 반진행을 시키든지, 반진행이라 하면은 여기가 상행을 했으니까 소프라노 선율은 반대로 하행을 하는 게 반진행입니다. 또는 베이스 진행이 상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소프라노 진행은 같은 자리에 머무른다든지 하면은 병행이 안 걸리겠죠. 그러면은 한번 풀어볼게요. 일 도는 도미솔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제가 소프라노에다가 미를 넣어 볼게요. 그 다음에 없는 음 넣겠습니다. 솔. 그러면은 도, 미, 솔 삼음이 다 들었죠. 여기서 지금 테너음이 하나 비어 있는데 제가 설명을 했듯이 어, 주요 삼화음인 일 도, 사 도, 오 도에서는 몇음 중복이 안 된다 그랬어요. 삼음 중복 안 되죠. 여기다가 미를 그려 넣으면은 틀리게 되는 거예요. 이것이 지금 미를 두 번 써서 삼음 중복이 되는 겁니다. 네, 다시 수정할게요. 그러면 저는 여기서 근음을 중복시켜 볼게요. 도를 두 번 쓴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사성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또 병행이 걸리지 않게 하는 방법은 뭔가 하면은 일 도와 삼 도 사이에 있는 공통음을 같은 성부에 두면은 병행 걸릴 확률이 적어들어요. 공통음이 뭔가 하면은 일 도에도 들어가고 삼 도에도 들어가는 게 공통음입니다. 일 도는 도미솔, 삼 도는 미솔 시니까 미솔이라는 음이 일 도에도 들어가고 삼 도에도 들어가게 되는 거죠. 그럼 저는 상성부에서 같은 음으로 가볼게요.
미, 솔 들어갔죠? 그럼 지금 오음 없죠? 시는 제가 테너에다가 넣어볼게요. 그래서 여기 완성됐습니다. 그 다음 어, 소프라노에서 제가 어, 미라 올라가기 때문에 소프라노에서 반대로 내려볼게요. 도. 그 다음에 라도 있으니까 뭐 여기서는 미를 넣어도 가능하고요. 그럼 지금 삼음 다, 세음 다 들어갔죠? 라도미. 그럼 없는 음 테너에서 라, 도를 넣었어요. 어, 부삼화음인 삼 도, 육 도, 이 도 같은 화음은 삼음 중복이 가능한 거 아시죠? 자, 저기 육 도에서는 제가 삼음인 도를 중복을 시켰습니다. 그 다음 사 도, 파라도에서 어, 도를 넣을게요. 파라도 다 들어있죠? 오음 중복시켰습니다. 자, 이 부분에서 사 도, 오 도, 바로 이 도 상행하는 경우에는 같은 방향으로 가면은 백 퍼센트 평행 걸리게 돼 있어요. 이때는 파솔 올라갔으니까 소프라노나 모든 성부는 반대로 내려버리세요. 그래서 여기서 C를 넣을게요. 자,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보세요. 제가 평행을 만들어 볼게요. 파솔라시도 완전 오 도 음정이에요. 여기서 솔에서 레를 넣게 돼버리면은 평행 오 도죠. 이게 평행 오 도에 틀린 거예요. 다시 문제를 써서요. 그러, 그러면 시를 넣어 볼게요. 시를 넣으면은 뭐가 또 틀렸죠? 솔, 시, 솔, 시에서 삼음 중복이 걸려, 걸렸죠. 이거 틀린 진행이에요. 그러면 지금 굉장히 지금 어려운 경우인데 도를, 솔에서 레를 넣으니까 평행오도가 걸리고 시를 넣어버리니까 삼 도, 삼음 중복이 걸렸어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, 이럴 때는 솔 근음 중복을 이 자리에서 해버리는 겁니다. 이 자리에서. 그거 가능해요. 그러니까 베이스와 테너가 같은 솔 두 음으로 중복이 가능하다는 거죠. 그런데 여기 지금 이 컴퓨터 피날레 프로그램에서 이 솔 중복이 그려지지 않거든요. 여기서 솔 두 번, 음, 안 그려지네요. 자, 요 부분이 제가 이따가 캡처 해가지고 여기 예를 들어 드릴게요. 이 솔을 두 번 중복하면 가능하다는 것이에요. 그 다음 일 도, 도도, 자, 여기서 보면은 진행상 제가 도, 도, 미, 도 해가지고 근음을 세 번 쓰고 오음을 생략시켜 버렸어요. 첫 시간 강의 때 어, 오음 생략은 가능하다는 거 기억을 하시죠? 지금 여러분들께서 왜 조금 더 어려운가 하면은 진행을 하다 보면은 어떤 경우에 진행, 좋은 진행을 위해서 오음을 생략시켜야 될 때가 있고, 또 이런 경우에 병행이나 삼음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 근음을 두 번, 근음, 근음과 테너음을 같은 자리에 두 번 중복을 해야 할 경우도 있는데, 아직까지 이제 요런, 어, 뭐랄까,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에 계속 막 정석으로 가려니까 여러분들이 푸시기 더 어려운 거예요. 그 다음 사 도, 삼음을 놔놓고요. 파라도 다 들어왔습니다. 그 다음 또 반진행 시킬게요. 소프라노 레, 라, 자, 여기서 베이스 이, 레니까 이 도였죠. 레, 파, 레, 라 해서 삼음 다 들어왔어요. 자, 여기 진행 보시면은 베이스와 테너는 가끔씩 진행을 위해 가지고 팔 도 이상 진행도 가능해요. 그거 명심하시고요. 그 다음 오 도. 오 도 솔실에 다 쌓았습니다. 자, 이 부분 소프라노에 있는 시는 그 다음 진행에서 무조건 도로 보내야 돼요. 시도. 음, 지금 이제 그 네 분 문제 푼 거 제가 지금 계속 피드백하고 있는데, 예, 다들 잘하고 계시고, 어, 마지막에 들어오신, 늦게, 한 주 늦게 들어오신 분, 두 주 늦게 들어오셨나요? 네, 한 주가 무섭기 때문에, 음, 조금 더 집중해서 보시면은 잘하시리라고 믿고요. 제가 푸는 문제를 한번 잘 보세요, 여러분. 소프라노 진행이 여러분들 다 성악가니까 잘 아시겠지만 좋은 진행이란 노래 부르기에 별 무리가 없는 진행이 좋은 진행이에요. 그래서 제가 푸는 문제는 어, 심하게 뛰는 진행이 없죠. 뛰는 진행이라는 것은 뭐 도에서 라까지 올라간다든지 시에서 미까지 올라간다든지, 그러니까 소프라노 진행만 이렇게 보셨을 때 가깝게 움직이는 진행을 하면은 크게 실수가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이 아마 이해가 잘 안 되시리라고 보는데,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피날레 프로그램이 중복되는 기능이 없어가지고 여기서 지금 빠졌는데, 요 솔 베이스가 요 자리에서는 테너 같이 중복을 한다는 그 뜻이거든요. 예, 요렇게 해서 지난번 어, 문제 한번 같이 풀어봤습니다.